야, 뭐야? 우와!
트로피 받는 자리 아니야 여기가. 선수들 대회 자리 구경 이런 느낌으로. FM 포천에서 스타로드 선수가 김블루 유튜브를 보고 에이스를 주총으로 쓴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거 봤어요. 그거 김블루님 영상 중에 엄지 그립에 막 좋은 거.
뭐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게 통한다고?
아 진짜 좋아요.
지금 쓰는 주총 어그나 베릴 제치고 얘가 괜찮다.
네, 저는 웬만하면 7탄 써야 되면 무조건 있어요.
뭐?
It's real이라는 사실.
밥이라도 한 끼 샀어?
<laughs> 아니 진짜이.
그냥 가던데.
그런 거 아니야?
그냥 가던데. 밥 안 사줬어.
아니 밥 사달라 했으면 사줬지.
야 여기 에이스 있다.
에이스 가자.
야 사람 여기, 사람 여기 4번.
4번 확인. 하나 기절. 1번 쪽은. 이게 에이스?
아 근데 에이스 맞돌이 인정. 초탄 3발 다 박힘.
에이스 no parts legend. <laughs> 세발 마스터 구리다는 거 아니야?
역시 세발 마스터.
다들 에이스는 좀 쓸 줄 아나?
나 에이스 전문이지. 에제엄 3으로 들어왔어?
<laughs>
오늘부터 에이스 장인한다.
뭐라고?
아 에이스 진짜 달라.
근데 에이스는 진짜 다르긴 해. 배틀그라운드가 어그 죽이기 들어갔잖아 지금. 근데 물론 지금도 너무 좋지만 좌우반도 늘면서 살짝 애매한 포지션으로 갈라는 참에 그때 지금 딱 이게 맛있다 랄까요? 레드 도트, 엄지, 중량형, 제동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 세트가.
그쵸 그쵸, 좋긴 해요. 레드 도트, 엄지, 중량형, 제동기.
그러면 너무 좋아요.
스타로드 선수가 쓰는 세팅으로 간다.
에이스 써줘야겠네. 아 에제엄 3 보여줘야겠다.
에이스 한번 써볼까?
님은 에미사구 쓰셈. <laughs> 님은 스쿼드에서 해야 될 일이 딱 정해져 있음.
김블루 에이스니까 내가 이번에 판쳐가지고 일단 도넛 만들고 시작할게. 김블루 걱정하지 마.
도넛을 만들기 뭔 소리야?
몸통 한번 뚫고 시작할게. 진정한 에이스라면 그거 하고 시작해야 돼.
아 나를 흰 수염으로 만들겠다.
옆에서 왁구님이 화염병도 던져줬어. 이글이글.
<laughs> 이글이글. 너 그 원피스 팬한테 그러다가
나 진짜 귀칼 팬들 기가 막히게 긁는 말.
뭔데?
그 뭐냐, 렌고쿠는 에이스 짭이다.
어허.
아니 근데 진짜 맞거든요.
아니 렌고쿠는 그냥 집 발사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집 발사대라니 무슨 소리 하지?
근데 렌고쿠 보고 울었잖아? 그 사람들 다 까먹었어 무한성장.
그냥 개죽음이야.
너 안 봤지?
나 안 봤지.
정신 나간 인간이.
<laughs> 안 보고 욕하는 거야.
야야야야 내 팀. 아 세 팀, 세 팀, 세 팀.
오늘 에이스가 잘 안 맞네.
어제까지 쉬다 와서 잘 안 맞는 불장.
지금
왁구님의 버스를 달달하게 타는데.
지리네.
지리긴 하네. 오! 왕구 16kill.
이거 길동님 영상 김블루로 바꿔가지고 방금도 카구팔로 그 헤드샷 한 게 아니라 에이스 6변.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내가 AI로 한번 만들어봄. 적응 중이랄까요? 적응을 해보는 걸로.
행복한 크리스마스 스쿼드.
하위 하위.
서돌씨 얼른 여성분 꼬셔서 님이랑 자리 좀 바꿔주세요.
예?
<laughs>
아무래도 꼬시시는 분이 있으면 이미 듀오하러 갔죠?
그치? 꼬일 수 있었으면 우리랑 스쿼드 안 했겠지?
블루님 이거 행배 맞죠, 행배?
안 행복한데요?
아, 그치, 나도 그렇게 해.
<laughs> 이게
선물도 못 받고.
그러니까 나는 이번에 울지도 않은 것 같은데 왜 크리스마스 이런 얘기 내남자 내이사 하고 있으니까 짜증나네 그냥.
<laughs>
이런 말.
크리스마스에도 쉬지 않는
뛰어!
기절이야?
에이스 깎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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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젠장 이번 판 치킨시 김치 5kg이요? <laughs> 나이차!
크다.
난 저 김치만 했으면 난 부자야.
<laughs> 어딘지 종갓집으로 주는겨?
나 햇반에 김치 먹을 수 있어.
좋다잉.
서로 싸운다.
우리가 쏘는 게 아니야?
서로 다른 팀.
내가 과연 친구일까? 난 적이지롱 맛있다잉. <laughs>
애적이다, 애적이다, 애적이다.
개 많아 개 많아.
하나 기절!
나이스.
태웠다 얘네.
보여줘 우리 팀.
벌써.
아, 나도 자디.
나 뒤에서 맞았는데?
나이스.
연막을 던져주고 연막 던졌고 살릴 테니까 피 채워. 문전이 일로 와이?
6번, 6번.
오케이, 살려줘.
가면 꿀맛이겠다. 피 바로 가막.
6번 줄기절에 한 명 확킬.
저 바퀴 없어.
하나밖에 없. 아, 예?
아, 뭐야, 폭탄 뭐야, 이거 뭐야?
아, 어디 왔어?
와, 이걸 밀러 왔네?
여기 왔다. 엎드렸어.
우리 희망.
미친.
나이스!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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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저 혼자 왔나 본데?
아, 왼각 난다, 왼각.
제발!
M2 M2 불 꺼! 불 끄라고 M2!
그렇지.
쟤 대박이다, 이걸 이렇게 달리네.
나이스 막아줘.
일단 어거지로 살아보자.
얘 땡긴다, 얘 땡긴다. 1번 쪽.
보인다.
아, 분다, 분다. 푸시간다, 푸시간다. 나 폭 갈 거야. 나이스.
얜 잡았고. 친구 어딨지? 뒤에도 개 많다. 걔 기절?
우와! 이야, 뭐야, 뭐야. 기가 막힌데? 화끈하구만?
뒤에 차. 어씨, 차. 기절?
야, 뭐야?
오이
뭔데?
이요.
오이.
혼자야? 근데 우리 가야 돼.
혼자였어. 가야 돼, 우리.
아, 폰 뭐야?
자, 여기 누나
미쳤는데?
그냥 S로 탁 맞추고 그냥 쏘는 족족 다 맞았어.
이날 스나는 잘 맞았으나
기절?
에이스는.
나
내 배추김치!
와.
배추김치 알 수도 있잖아. 크리스마스라서 이 사람들 되게 toxic하게 게임하네.
<laughs>
잘하는데 애매하네.
오, 이 우마이.
나이스.
그래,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이런 날이 다 오는 거예요. 왜 물음표인데 얘들아.
<laughs>
내가 열심히 살았다는데.
딱 있다. 딱 담벼락이 하나?
일로. 이게 안 죽어?
안 죽어?
내 앞에. 일로 와. 일로 와. 발가락!
아까 <laughs>
아프지? <laughs> 잡았다. 여러분, 이렇게 싸우시면 안 돼요. 방금은 뒤에 친구를 믿고 들이박은 겁니다. 차 소리. 일로 오나? 지나가나? 제대로 마셨는데?
한 명이 더 있네요.
같이 하죠? 차 바퀴 없어. 한 대, 뒤도.
서로 다른 팀이었구나.
앞에 잡자고. 너 피 못 채웠잖아.
너 오이!
기절.
아니 뭐야? 에?
장전.
따라라라라라라라.
너가 먼저 쐈잖아. 그래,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다음 원이 조금 튀긴 했는데.
밑에서 한 턴 싹 보고 갈까요?
그럴까요?
여기 한 턴 세우겠습니다. 이란.
뒤에 195. 하나 기절.
나이스. 아, 무슨 하나?
맞았고.
일단 와킬?
확킬이야? 확인.
기다릴 쏠게요 그냥.
수류탄 하나 밑에 굴려놓고 터뜨리면? 제가 바로 터지는데. 그렇지. 수류탄 7개인데 연막이 없어.
<laughs> 그 연막 2개.
괜찮긴 해.
보급 쪽에 사람 있었다 방금.
우리 본다. 여기서 이 나무.
이분 확인이요?
한 대?
아니 산대. 위에 쪽에 하나? 위에 탔다.
UAZ 기절?
오이!
뭐 나쁘지 않은데요? 우리 잘하네.
어제 하는데요?
어제 진짜 우리가 왜 이렇게 못하지 싶었거든.
진짜로.
내가 봤을 때 다 핵쟁이였어.
<laughs> 한 명 뒤에 나와 있어요. 수류탄. 어이 뭐야?
헤헤헤.
오른쪽 따김이 두 개 끝인데요.
야이씨, 여기 있다.
나이스.
어?
트위트?
나이스.
너호이.
라스트 하나 어디야? 여기 있다.
어디 떨어져?
으아, 뭐 더 된다. 지금 따개비 붙어있어.
유명하게.
슛!
성호 하나.
조금 더, 조금 더 뒤. 절벽. 슛! 딱 저긴데?
슛!
삥이 하나?
하나 더. 슛!
아이 뭐야!
뭐야?
아이씨. 팀 킬을 해? 아, 이게 술탄 뭐예요, 토돌씨? 해명이. 자, 여기서 던져요. 이런! <laughs>
어?
아니 뭐 코미디 찍어? 아니 토돌씨한테 머리 박고 죽는 게 거의 없는데.
안돼. <laughs>
근데 아무튼 나쁘지 않다. 약간 조금씩 재활 중.
4, 5일차에는 광고를 띄고 와서 체력 이슈로 통편집했습니다.
더미아이
반갑다. 크리스마스 솔로들아 반갑다.
아미 하위. 너도 포함이잖아 이 자식아.
Emperor 황제 모태솔로 반갑다.
그래 그래.
전직하겠네. 썬콜 되는 거야.
아, 이제 슬슬 이제 전직할 준비해야지 이제.
<laughs> 전직도 만캐로 할래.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뭐?
<laughs>
나 갈게.
<laughs>
잘 있어.
아니야 미안해.
네.
아니야, 가만히 있어.
에이 더미야 너밖에 없어. 전부 다 자나떼 하러 가서 친구가 없단 말이야.
살준 인다로 전직했는데 지금.
도적 좋아.
나 도적 좋아하긴 해.
더미는 왜 안 나갔냐?
나 당연히 신청했지. 당연히 떨어졌지.
<laughs> 너는 떨어질 수밖에 없지. 맛벨이 없잖아.
그거 지금 골장 매기는 거지? 있어봐봐.
아니 무슨
2025년 한 해 동안 김블루랑 손절합니다로 바꿔야겠다.
<laughs> 와, 이틀이나 손절해? 너무한 거 아니야? 울 거야. 난 에이스나 쓸라고. 에이스 영상 마무리해야 됐어.
내가 밥 먹기로 해서 나 중간에 가야 될지.
어잉? 여자지?
너 여자 생겼구나.
너 이 자식?
여자가 많긴 해.
와, 너 배그하면서도 여자 꼬셨지 너.
그 엄마라고 있어.
와.
이쁜 사람이 있거든.
아, 어머님.
그거 소개시켜줄까?
아니 굉장히 미인이시겠다.
안 되는데 어떡해.
아, 어쩐지 요즘 휴방이 잦은 이유가 어머님 때문이었구나. 그건 킹정이지.
아니, 안녕 어디 갔냐?
아래 지금 여기 있다, 여기. 딱 한 명 있다 보인다잉? 아야야야야야! 아!
절대 살려.
그럼 상관 비계 넘었다?
다음에 피부터 채워야지. 이게 무슨.
아니, 괜찮아. 일단 살려.
고마워. 이 은혜 잊지 않겠어. 죽여버린다. 올라가서.
못 들어오네.
내가 보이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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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져야겠다. 못 떨어졌고.
다시 살려, 다시 살려.
구상 있나요?
그러면 삥 맞았어?
드링크라도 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연막 가고 푸시할게 그냥.
가자.
간다.
포탑 서는 중.
왜 또 나야?
필 넣었어.
이 정도면 그냥 나 죽였다 살려주면 안 될까? <laughs> 진짜.
그래줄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글로 갈게. 저를 죽여주시오.
죽어라!
아! 이거 감정이 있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리가.
어?
아!
버텨!
쏴줄게.
나이스. 다행.
오씨, 한 번 더 맞아 손 떼려고 했어 방금.
시간 딱 좋다.
와.
아, 뭐란 소리니 그게.
<laughs>
너 뭐 이따 밥 먹으러 간다며. 언제 먹으러 간대?
8시에는 먹지 않을까?
엥? 한 판밖에 못 하겠네.
복면 쓴 놈을 한번 내가 불러볼게. 어 그래 복면아.
<laughs> 복면아야?
어 그래 복면아 배그 할래?
<laughs> 거짓말. 같이 하자는 거 아니잖아. 너가 버리는 거잖아.
일단 와. 8시. 너에게 묵비권은 없다. 거부권도 없다.
너가 가는 거야?
그렇다. 눈치가 빠르군.
뭐야?
<laughs>
언니야.
우리 엄마라는 사람이야. 소개해줄까?
<laughs> 오우래 오우.
아, 알겠어.
그래 8시에 꼭 와야 돼.
4번 집 하나?
보이고 2명 이상.
오케이.
줄 것 같고 피함 채워주고.
왼쪽 어디야?
나 기절이고.
왼쪽 하나 있다. 나머지.
왼쪽 보이고. 아, 나 수류탄이 없었네.
뭐야?
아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우리 지금 억까에 억까에 억까 당하는 중.
뭔데 뭔 억까인데 설명해봐.
에이스가 난 안 맞나봐. 나 일주일째 에이스 찍고 있는데 하면 안 나옴. 약간 간간히 나오고 뭔가.
확실한 유튜브
안 돼. 그치. 에이스는 도너스 유지라 M4가 더 낫죠. 이제는 오히려 뮤턴트를 좋아하실 것 같네. 아, 뮤턴트나 쓸까?
뮤턴트.
아니 뮤턴트 말고 에이스 달라고.
<laughs> 오케이 good.
에이스 먹었고. 사람 죽이러 가자. 난 피를 원해.
오케이. 이제 오른쪽에 사람 있다. 얘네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좋은데요. 여기 딱 내려줄게.
이 집집에 둘 이상.
아, 저기 안 죽어? 에이스 영상 갖다 버려야겠다. 다른 컨텐츠 찍어야겠다.
<laughs>
아니 이게 탄속이 달라요.
아이고.
왜 둘 다 죽는 거야? 어그로 다 끌어줘.
양쪽으로 맞았어? 네.
2층 방 안에 하나? 잠깐만.
2층 방?
네, 2층 끝방에 하나 있어요.
끝방? 끝방 수류탄 하나? 나이스. 헤헤. 다 죽으면 어떡해 이걸.
오늘 안 되는 날인가 봐. <laughs>
아니야, 안 되는 날이 있어. 다 돼.
차고에 사람 있네요.
차고에?
네, 1번 쪽 한번 체크해봐야겠는데요.
1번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바로 앞에 있다.
네.
바로 바위 있어요.
아, 확인.
자, 오른쪽 차 옮길게요.
예, 빙 맞았어요. 왼쪽에 더 있네. 여기 둘. 힐 중.
원래 바위 하나 붙었어요.
왼쪽이 뛰어오는데?
연막 하나 기자. 사도 바위 하나?
바로 앞에 바위 컷.
나이스.
왼쪽 뛰어와요? 왼쪽 수류탄 날라와요?
차도 세웠어요.
왼쪽 친구들도 올리고 싶어.
왼쪽 대충 보이나요?
네, 둘 정도? 이들도 가야 되잖아. 우리한테 왜 이러는데. 오른쪽 기절?
나이스. 왼쪽 기절.
여기 어딨냐? 잡았고?
나이스. 쟤네 싸우는 게 끝인가 본데요?
뭐야, 뭐야.
그런 거 같은데? 보인다.
자, 좀 더 왼쪽으로 벌릴게요. 2대3인가 보다. 저 연막이 없어요.
연막이 없어. 나 두 개밖에 없는데?
그냥 블루님이 혼자 in circle 하셔가지고 그냥 세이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최대한 여기서 포탑 볼게요. 걔네가 연막을 좀 이상하게 피는 거 아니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저는. 1번에 2명인 것 같아요. 하나 뛴다. 나이스. 멀리 뛴다.
연나무?
멀리 뛰면 반피?
걔 기절?
나이스.
나무? 라스트?
나이스 2번.
문제가?
저 친구 in circle이긴 해요.
한 대?
그럼 붙여볼게요, 저.
어허.
높인 것 같은데요? 푸시 가보실래요? 아, 까비.
화염병?
화염병 있네?
일단 풀피는 아니에요. 한번 안 들어갔어요? 드링크 마시고.
아, 까비. 나 총알이 없는데?
아, 탄이 없네.
<laughs> 되겠냐고!
나이스! 이걸 먹어!
이게 에이스지!
이걸 드디어 하나가 나와버렸다. 아니 10kill 전부 다 에이스인데?
오, 맞돌이.
이게 사실 후반 싸움이었죠. DB에서 두 명이었네, 이 팀에.
<laughs>
DB에서 총알 빨 때까지 댐프시를 해주고.
저 오른쪽 잡는 게 진짜 레전드였다.
그냥 에이스. 그냥 맞돌이 에이스.
오이, 서서스타.
오.
다 잡아주고.
소속사도 안정적이야.
왼쪽도 피우고 싹 말아버리고. 마지막 1대1 에이스 결정전이었네.
그렇네.
근데 상대 에이스 잘 쏠 줄 모르네. 너도 어그 쏘는 놈이구나. 딱 보니까 에임 되는 곳이 어그 쏘는 데 되네.
팀원 시체 먹으면서 in circle 하려고 섬광 까고 나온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못하는 거였는데 총알 다 썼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일주일 반 동안 에이스만 찍었는데 드디어 하나 나왔네. 확실히 에이스는 중거리 위주 그게 맞다.
이상한 거 많이 올라오죠.
아, 예, 재밌어 많이 봐요.
예.
글라이드 타고 떨어지면서 판처 쓰는 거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저 그것도 연습할까도 생각했어요, 진짜.
에이스 각. 저 앉아서 되나? 아우!
약팔이 이게 너무 맛있다니까. 늘풍신 또 약팔이다 막 하면서 또 이제 편집할 수도 있지만 절대 약팔이 아니고요.
그쵸.